조세호 유퀴즈 1박 2일 동시 하차.
요즘 조세호 소식 때문에 연예계가 아주 발칵 뒤집혔어. 잘 나가던 유퀴즈랑 1박 2일에서 동시에 하차한다고 발표했거든. 결혼하고 꽃길만 걷나 했는데 이게 무슨 날벼락인가 싶지. 발단은 SNS에 올라온 폭로성 글과 사진 한 장이었어. 조세호가 어떤 남성과 친하게 찍은 사진이 공개됐는데 말이야. 그 남자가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는 조폭 핵심 인물이라는 거야. 폭로자는 조세호가 그 조직의 사업을 홍보해줬다고 주장했어. 심지어 대가로 고가의 선물까지 받았다며 의혹을 제기했지. 이 내용이 퍼지면서 여론은 순식간에 차갑게 식어버렸어. 조세호 소속사는 즉각적으로 사실무근이라며 반박하고 나섰어. 행사장에서 우연히 알게 된 인연일 뿐이라는 거지. 범죄 수익 사업과는 전혀 진짜 일도 관련 없다고 선을 그었어. 하지만 논란이 계속되자 조세호는 결국 결단을 내렸어. 프로그램 제작진에게 폐를 끼치고 싶지 않다며 자진 하차를 택했지. 시청자들의 불편함을 이해한다며 책임지는 모습을 보인 거야. 조세호 본인도 직접 SNS에 사과문을 올리며 심경을 밝혔어. 모든 인연에 성숙하게 대처하지 못했다 며 고개를 숙였지. 미숙했던 점은 반성하지만 억울한 건 꼭 밝히겠다고 했어. 소속사는 이번 사안에 대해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겠대. 이미지 회복을 위해서라도 강력한 법적 대응을 예고했거든. 의심을 완전히 씻어내고 건강하게 돌아오겠다고 약속했어. 억울함을 풀고 다시 웃으면서 방송에 나올 수 있을까? 과연 조세호의 복귀는 가능할까? 힘들까? 다들 어떻게 생각해?